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화요일의 김채은입니다. 저번 한 주도 잘 보내셨나요? 저는 요즘에 운동을 좀 시작할까 하는데요. 되게 매년 새해마다 운동 계획을 세우는데 아직 9월인데도 한 번도 <laughs> 운동을 하지 않았어요. 혹시 여러분들도 그런 분 안 계시는가 하는데, 그래서 저는 오늘 운동할 때 입으면 좋은 그런 속옷을 가져와 봤어요. 가격은 제가 할인에 할인을 또 더해가지고 세트로 3만 원에 구매했어요. 원래 가격은 좀 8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이렇게 브라를 보시면 노와이어긴 한데 이렇게 잡아주는 부분이 좀 있어요. 그래서 안정감 있게 흔들림도 없이 그렇게 운동하실 때 되게 중요하잖아요. 가슴이 흔들리면 되게 안 좋기 때문에 그런 걱정 없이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브라 겉은 이렇게 폴리에스테르이고요. 안감은 쿨 메쉬 원단으로 되어 있어서 운동하실 때 땀 되게 많이 나는데 그런 이 원단 덕분에 쾌적한 착용감을 줄 것 같아요. 또 탄탄하고 좀 넓은 날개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군살까지 잡아주는 피팅감을 줄 것 같아요. 또 디자인이 조금 밋밋하기도 하거든요, 사실은 이렇게 딱 봤을 때. 그런데도 이렇게 화이트 컬러의 스프라이트 아웃밴드 포인트를 줬고 캐주얼한 디자인으로 포인트를 준 것 같아요. 또 어깨끈은 조금 두꺼운 편이에요. 그래서 더 안정감 있게 가슴을 잡아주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다 보니까 여기 실밥이 이렇게 터져가지고 되게 보풀액이가 엄청 올라왔거든요. 근데 사실 제가 이거를 싸게 줘서 3만 원대에 샀는데 만약에 8만 원 주고 샀으면은 진짜 가만 안 있었을 것 같아요. 2월된 상품이어서 그런 거지 않을까 했는데 2019년 신상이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또 온라인으로 샀다 보니까 재질이 어떤지, 옷 상태가 어떤지를 모르니까 그 부분은 조금 아쉽지 않나 싶어요. 팬티도 브라와 마찬가지로 화이트 컬러의 스프라이트 디자인을 이렇게 포인트를 주었네요. 그리고 여기 팬티에도 W 로고가 있어서 되게 밋밋할 수도 있는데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기본 삼각형의 형태의 팬티 라인이고요. 재질은 폴리에스테르 재질로 짱짱한 착용감을 줄 것 같아요. 또 엉덩이 부분은 요즘 팬티를 다 이렇게 나오지만 햄라인으로 되어 있어서 운동하실 때 레깅스들 많이 입으시는데 엉덩이 자국이 나지 않도록 그렇게 해주는 역할을 할 것 같네요. 그럼 제가 한번 입어보고 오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착용을 해보았는데요. 운동하실 때도 활동적인 움직임에도 가슴 위로 딸려 올라가지 않게 아웃밴드를 사용해서 그런지 언더 바스트를 잡아주고 와이어가 없어서 되게 활동적이고 격동적인 그런 운동에도 데일리 브라로 되게 편안하게 입으실 것 같아요. 또 팬티는 되게 딱 잡아주면서 이렇게 hemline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러면은 뭐 자국도 안 날 것 같고 뭐 편안하고 그렇게 허리도 조이지가 않아서 운동하실 때 되게 방해 없이 그런 속옷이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아쉽게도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이번 한 주도 힘내시고 다음 주 화요일에 뵐게요. 안녕!